키리 쓸걸 쓸걸 쓸걸! 어, 페일이에요. 나이스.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해봐. 존나 억울하네. 죽지 마요, 죽지 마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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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발간 발간 줄 그였네. 그냥 아주 삼천구백이긴 해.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어, 야, 미안. 아, 미안, 미안. 쏘리, 쏘리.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주방 사 초, 삼 초, 이 초.
공격력을
가능, 가능, 가능. 시간 빼, 시간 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야, 부활 맞는 거야?
이럴
이걸, 이걸 살려? 이게 맞네?
강화제.
슈루, 슈루, 슈.
왔어요.
네.
이러다 게임 불리해지면 바꿔달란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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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공격력을 올려.
야, 그거 써야 되겠네.
쉽지 않아요. 공격받고 있어요.
이것도 부활이 된다고? 나이스 부활. 나 진짜 신기한데? 부활하자마자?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강화 치료를 시작합니다.
할만해요, 진짜로. 나이스, 나이스. 이거 부활?
우리 다시 싸워요.
나이스 부활. 부활 장인. 나이스. 어, 트레 형! 못 살 것 같아.
완전 완전 생.
루무하자, 루무하자. 나이스. 버튼 조심.
상대가 궁이 더 많았는데.
괜찮아. 뭐야.
뭐야.
근데 자탄 있는데. 돌봐, 뭐야, 돌봐.
이 새끼 안 잡혀.
괜찮아, 괜찮아?
아, 씨, 나도 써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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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싫어, 싫어. 뭐라 하지, 뭐라 하지? 뭐라 하지?
아, 존나 열심히 했지. 누구보다 더 열심히 했어. 몇 점 떨어졌지? 십사 점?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집중. 솔직히 이 생각 든다.
공격력 증폭.
불리하면 게임이 쉽다, 쉽겠다라는 걸.
제가 여기 있어요.
다음에 한판 쏘지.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격하십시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말해줄 걸 그랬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자유비행 개시. 아, 공격받고 있어요.
아, 형, 아, 나도 힐 한번 주지 않아요. 말, 말을 했었어야 됐나? 자리에 있는 거 알았는데. 아, 근데 애들 왜 이렇게 다 잘 쏴?
발키리 슈트 가동.
아, 나이스, 잘 잡았다. 아, 레게노네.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 아까 그렇게 잘 던져. 던져볼래?
제가 함께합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디바가 존나 첫 던지는데 이거 지는 거면
불붙었어요.
나갔다.
당신의 능력 죽지 않아요.
아, 이런 식으로 이기는 거 맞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You are good. 아, 칭찬하지 마. 짜증나. 칭찬하면 또 버릇 나빠진다고. 딜각을 주지 말자.
제가 여기 있어요.
이 싸움, 몸싸움.
떠난다. 몇 점 준 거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시그마, 시그마. 뭐, 주방이네?
와, 힐 밴 갖고 와라, 역시.
필인데, 어, 개 아깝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겐지 필?
지원이 필요합니다.
일 점 줘, 일 점 줘, 나.
강화 중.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렇게 이거 한번 들어가도 되나? 안 앞에, 안 앞에, 안 앞에. 오리사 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유, 씨발, 나 잡고 가야지, 그냥.
우리 다시 싸워요.
어, 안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사도로 하면 그냥 바로 나오는 직관은.
아, 살았어, 나 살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나님 저 여기서 할게요.
나노 겐지 가자.
딱 보이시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I don't speak Korean.
<clears throat> 저희 하나 외국인이에요. 그, 광저우 healer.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유의 물결, 가동.
오케이, 광저우라고 말했다, 내가.
응? 아, 그 넵튠이라고?
They have blade, they have blade, enemy blade.
네, 광, 광저우 차이 healer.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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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노미 나노미.
겐지, 겐지, one, two, three, four! Nice.
제가 보살펴드리죠.
광저우 차지?
신약, 뭐야, 오리사 있다. 신약등이었구나.
They have blade, okay?
저희,
Enemy stun the blade, whatever.
오케이, 오케이. 네.
저희 팀 광저우 차지, 차지랍니다. 저 외국인분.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Mercy, they have blade, okay? Play saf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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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 back, go back, play behind me. You can dash to me, okay?
절 믿으세요.
Mercy, look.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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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에, maybe, 데, 하나 dead? Maybe?
제가 곁에 있어요.
아, 뺄게, 이거 좀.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오, nice.
어 위너블 위너블 위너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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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헬, 야, 헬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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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메. 나 밟을게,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밟을게. 헬메, 헬메, 헬메.
고고고고.
헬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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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메.
공격받고 있어요.
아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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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원.
제가 함께합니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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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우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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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다.
공격력을
트레 이 층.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가
트레 컷. 몇개 상관없어, 몇개 상관없어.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나노미 나노미 나노미.
고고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안 될 것 같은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갈 수 있나?
아, shit.
의사가 필요한가요?
괜찮아, 괜찮아. 아, 아. It's okay, it's okay, it's okay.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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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쟤 자탄 없지 않나, 이거 아직? 천천히.
내 차례 이제 나온 거예요.
어, 몇 개 상관없어.
제가 함께합니다.
아이고.
오, shit! Fucking noob!
어, 예?
아, sorry. 하나, sorry, sorry. 뒤털에 트레 돌았다.
위너브, 위너브, 위너브.
It's okay. We can win, we can win.
나 가면 발길이 돌아.
위너브, 위너브.
최대한 버텨봐봐. 뛰어봐, 뛰어봐.
Winnable, winnable, winnable. Touch point, touch point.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없어, 없어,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야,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메르시가 비빌게.
해요.
힐 케어 바꿔. 메르시가 비빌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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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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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바.
공격력을 올려
메르시가 비빌게. 메르시가 비빌게. 거점 그냥 다 정리하고 와봐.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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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아, 루시오란다, 윈스턴, 윈스턴.
치유의 물결 샤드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우리 하나 물린다.
아, 까비.
공격력 증폭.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안 왔다, 안 왔다.
에이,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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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나 하나 없어.
당신의 능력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솜브라 이 없다.
Come on, come on, come on, 아나 come on.
어, 예.
Sleep, sleep, sleep. 어, nice.
아, 아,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Wow. You wake him up, bro.
아하, 에나, sorry, 에나, sorry, sorry. 어, 우리 하나 영어 치는 거 해석 좀 해줘, 빨리. <laughs> 네 잘못 아니다. 아하, 그렇지. 내 잘못 아니지. 아나가 존나 방심하긴 했어, 저 새끼. 아, 아. <laughs> 뭐라는 거야.
제가 여러분을 돌보
너가 care했었어야지, 개새끼야. 어, 광조 스킨 아니야, 이거? 맞네. 광조 스킨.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오.
Maybe, maybe. I'm ready. Bring no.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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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나원. 오케이, 나이스.
제가 지켜드리죠. 겐지.
트레, 트레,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아직 당신.
아이.
Nice.
나이스.